골든 레코드는 보이저 1, 2호에 실려있는 LP판으로 외계 문명에게 우리의 존재를 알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담은 사진과 태양계의 행성들, 여러 나라의 인사말과 노래 등이 가득 담겨 있죠. 그래서 어떤 외계 문명이 이 LP를 발견해 재생할 수 있다면 인류가 우리 은하 내에 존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 뭔가 이상한 게 보이죠? 골든 레코드 안에 인류에 대한 모든 정보가 담겨 있다면 왜 굳이 뒷면에 또 이런 이상한 그림들을 그려 넣은 걸까요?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이 그림들은 골든 레코드의 사용 방법과 태양계의 위치를 나타내는 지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여기 왼쪽 위에 있는 이 그림은 골든 레코드를 재생하는 방법을 설명해주는 그림인데요. 골든 레코드와 같은 LP판을 재생하기 위해서는 턴테이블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LP를 올려놓으면 톤암이 회전해 LP판을 돌려주고 이때 헤드셀이라고 하는 바늘이 LP를 긁어 소리를 내게 해주는 기계죠. 바로 이 그림이 이 기계를 표현한 그림입니다. 위에서 본 모습과 옆에서 본 모습, 즉 바늘이 LP판을 찔러야 하는 높이를 그려 골든 레코드를 이런 식으로 재생하면 된다는 걸 설명해주는 그림이죠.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점들은 이진수를 나타내는데요. 세로선이 1, 가로선이 0입니다. 그래서 원 바깥에 있는 숫자를 먼저 십진법으로 바꿔보면 약 51억 정도가 되는 말도 안 되는 숫자가 나오고요. 아래에 있는 이진법 숫자의 경우 약 4조 5천억 정도 되는 숫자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숫자가 의미하는 건 60초 후에 이 이상한 숫자를 풀기 위해서는 오른쪽 아래에 있는 그림을 풀어야 합니다. 이 두 원은 수소 원자를 나타내는데요. 가운데 있는 점은 수소 원자를 이루는 양성자고요. 바깥에 있는 점은 전자입니다. 우리가 흔히 보던 그림이죠. 여기에 뜬금없이 수소 원자가 그려진 이유는 수소가 우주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물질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외계 문명이든 기술이 발달했다면 가장 쉽게 알아볼 수 있는 물질이죠. 그리고 이 점 위에 있는 직선은 양성자와 전자의 회전 방향을 나타냅니다. 단순하게 왼쪽으로 도느냐 오른쪽으로 도느냐를 나타내는 거죠. 물론 엄밀히 이야기하면 전자와 양성자는 회전 운동을 하지 않습니다. 스핀 방향은 왼손잡이나 오른손잡이처럼 그저 성질일 뿐이고요. 진짜 오른손잡이나 왼손잡이와는 다르게 스핀 방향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이용해 이진수의 비밀을 풀 수 있죠. 수소 원자가 한 바퀴를 스핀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0.70에 10의 마이너스 9초로 앞에서 봤던 숫자에 수소의 스핀 시간을 대입해주면 원을 감싸고 있던 이 숫자는 3.6초가 되고요. 아래 있던 이 숫자는 3230초가 됩니다. 이를 통해 LP가 한 바퀴를 도는데 3.6초가 걸리고 LP를 모두 재생하는데 3230초, 약 54분 정도가 걸린다는 걸 알 수 있죠.
거의 방탈출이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LP가 한 바퀴를 도는데 걸리는 시간, 즉 LP판의 재생 속도입니다. 만약 제가 여기서 LP의 재생 속도를 빠르게 재생한다면
마치 죄를 지은 것 같은 목소리가 되고요.
다시 재생 속도를 느리게 바꾸면
마치 죄를 지을 것 같은 목소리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 주변에 새겨진 3.6초는 LP의 재생 속도를 한 바퀴당 3.6초로 맞추라는 뜻이죠. 하지만 수소가 가지는 의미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두 수소를 자세히 보면 어떤 건 직선의 방향이 같고 어떤 건 직선의 방향이 다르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위로 솟은 직선은 spin down 상태를, 아래로 향하고 있는 선은 spin up 상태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 두 직선의 방향이 같은 수소 원자는 양성자와 전자의 회전 방향이 같다는 뜻이고요. 직선의 방향이 서로 다른 수소 원자는 반대로 양성자와 전자의 회전 방향이 서로 다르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서로 회전하는 방향이 다른 수소는 같은 방향으로 도는 수소보다 아주 조금 더 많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수소 원자는 안정적인 상태를 가지기 위해 에너지를 방출하게 됩니다. 이때 방출되는 빛을 중성 수소선이라고 하고요. 이 빛의 파장은 21cm입니다. 이런 현상을 hyperfine structure라고 하죠. 어쨌든 이를 통해 지구에서 사용하는 단위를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외계인이 이 LP판을 봤다면 이런 사진을 볼 수 있는데요. 빛의 파장을 이용해 우리가 사용하는 단위를 풀어주고 있는 사진입니다. 중성 수소선을 21로 나눠주면 1cm, 반대로 21cm는 21에 10의 8제곱 옹스트롬이라는 걸 알려주고 있죠. 참고로 1옹스트롬은 10의 마이너스 10제곱미터, 즉 0.1 나노미터를 나타내는 단위로 원자처럼 작은 물질들의 길이를 나타낼 때 자주 쓰이는 단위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뭔가 이상하죠? 1옹스트롬이 10의 마이너스 10제곱미터라면 왜 이 사진에는 1옹스트롬을 10의 마이너스 8제곱미터라고 적은 걸까요? 이 부분은 처음 옹스트롬을 정의할 때 발생한 문제입니다. 처음 1옹스트롬은 10의 마이너스 8제곱미터였지만 지금은 10의 마이너스 10제곱미터로 쓰고 있죠. 이 부분은 오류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 1m은 수소 원자의 무게를 뜻하고요. 1T는 반대 방향으로 돌고 있는 전자가 빛을 방출해 다시 같은 방향으로 회전할 때 걸리는 시간을 뜻합니다. 이를 이용해 인간이 사용하는 무게와 시간의 단위를 알 수 있죠. 이 부분이 이렇게 복잡한 이유는 단위를 정확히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예를 들어 4달러를 모르는 외계인에게 4달러 드립을 날리면 이 외계인은 4달러가 정확히 뭘 의미하는지 알 수 없죠. 그래서 왜 4달러가 재밌는 건지 설명해야 하는 아찔한 상황이 생기게 될 겁니다. 이로 인해 단위에 대한 설명이 굉장히 복잡해진 거죠.
그리고 이 이상한 파장과 네모난 그림은 골든 레코드에 저장된 영상과 이미지들을 어떻게 봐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그림인데요. 골든 레코드에 저장된 이미지와 영상들은 모두 오디오 형태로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들을 보려면 이 오디오 신호를 이미지의 형태로 바꿔줘야 하죠. 그럼 다시 그림을 볼까요? 이 그림을 보면 각각 파장이 1, 2, 3으로 나누어져 있고 그 아래 이진수는 0.0083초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는 이미지 조각의 길이가 0.0083초임을 나타내고요. 아래 네모난 그림을 보면 512라는 숫자를 볼 수 있는데 이는 이 이미지 조각이 512개가 모였을 때 이미지가 된다는 뜻입니다. 즉 4.24초 정도의 길이를 가지는 오디오 파장이 한 장의 이미지라는 거죠. 이미지 조각의 길이를 굳이 정해준 이유는 또 재생속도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오디오 파장을 빨리 틀어서 이미지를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짧게 찌그러져 나오게 되고요. 반대로 이 오디오 파장을 느리게 틀게 되면 이미지가 늘어나게 됩니다. 이런 상황을 방지하고자 한 번 더 이미지의 재생 속도를 넣어둔 거죠. 그리고 아래 가운데 원이 있는 사각형은 골든 레코드에 첫 번째로 저장되어 있는 사진인데요. 이는 외계 문명이 이 오디오 파장을 제대로 해석했을 때 이미지고요. 단순하게 잘 해석했으면 이게 보일 거야 라는 동시에 혹시 이미지가 잘 안 보인다면 이걸 보고 다시 해봐 라는 뜻입니다. 솔직히 이 부분은 너무 sweet하죠? 마지막으로 이 그림은 놀랍게도 지구의 위치를 나타내는 지도입니다. 각각의 선들은 모두 펄서를 나타내는데요. 펄서는 태양보다 무거운 질량을 가진 별이 초신성 이후 남기는 핵, 즉 중성자 별입니다. 지름이 20에서 25km밖에 되지 않지만 질량은 태양의 2배가 될 정도로 밀도가 아주 높은 별이죠. 또 펄서는 굉장히 빠른 자전 속도를 가지고 있는데 이로 인해 강력한 자기장을 가지게 되고 양극점으로 강력한 전자기파를 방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펄서의 자전으로 인해 방출된 전자기파가 우리 눈앞에서 돌게 되면 마치 펄서가 깜빡이는 것처럼 보이게 되죠. 이 모습이 마치 맥박이 뛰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맥동 전파원이라고도 불립니다. 바로 이 부분이죠. 펄서의 맥박수, 회전 속도는 모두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펄서의 맥박수를 알고 있다면 그 펄서가 어떤 펄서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이 지도에 보이는 14개의 선은 펄서와 태양을 연결해주는 선으로 가까운 거리에 있는 펄서는 짧게, 먼 거리에 있는 펄서는 길게 그려져 있죠. 그리고 이 선 끝에 보이는 이진수는 펄서의 회전 속도를 나타냅니다.
이 중 첫 번째를 읽어보자면 이 펄서는 1초에 0.8바퀴를 돌고 있다는 뜻이죠. 하지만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펄서의 회전 속도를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 펄서의 대략적인 위치를 모른다면 지도에 표시된 펄서를 찾기 어렵죠. 이를 해결하기 위해 15번째 선이 필요합니다. 지도에서 가장 긴 줄인 15번째 선은 태양과 우리 은하 중심의 거리를 나타내는데요. 이 선 끝에 표시된 부분이 바로 우리 은하의 중심입니다. 그리고 펄서선을 자세히 보면 이와 같은 표시를 찾을 수 있죠. 이 선이 짧을수록 은하의 중심에 가까운 펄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정보들을 모두 이용하면 태양계의 위치를 알 수 있게 되죠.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자면 골든 레코드의 뒷면에 있는 이 이상한 그림들은 사용법과 지도를 나타내는 그림들입니다. 왼쪽 위에 있는 그림은 골든 레코드를 재생하는 방법을, 오른쪽 위에 있는 그림은 이 LP 안에 저장된 이미지를 보는 방법을, 왼쪽 아래에 있는 그림은 태양계의 위치를 나타내는 지도이며, 마지막으로 수소 원자 그림은 이 사용 설명서와 지도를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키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골든 레코드에 이 이상한 그림이 없다면 이 안에 들어있는 우리의 정보를 볼 수 없게 되므로 이 그림들이 골든 레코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결론 내릴 수 있죠. 물론 이 골든 레코드가 외계 문명을 만날 확률은 0에 가깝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골든 레코드가 가지는 의미는 이것만이 아니죠. 어쩌면 이 골든 레코드가 우리의 마지막 흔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골든 레코드의 흔적 자체가 의미를 가지는 것처럼 어쩌면 우리도 우리가 남기는 흔적 자체에 의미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신이 정한 목표가 꼭 이루어져야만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흔적들 자체에 의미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이 남긴 흔적을 너무 과소평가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골든 레코드처럼 그 자체만으로 의미가 있기 때문이죠. 그럼 내일도 조금 더 많은 흔적을 남기길 바래요. 윱멘.